취업을 위한 시사상식 열전 재미나게 풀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시사도우미 이한기입니다. 최근 빅데이터가 상용화되면서 개인 맞춤형 정보에 기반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참 많아졌는데요. 하지만 뉴스에 이 개인 맞춤의 영역이 적용될 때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케이비에스에서 출제한 이번 주 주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필터버블입니다. 필터버블이란 인터넷 이용자들이 자기와 비슷한 생각으로 이미 걸러진 정보만을 접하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균형 잡힌 시각과 통찰력을 점점 잃어가기도 쉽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정보 취득 방식은 다양한 생각을 가진 여러 이해 집단의 주장을 들어보고 어느 쪽의 논리가 더 타당하며 사회 전체의 이익을 위해 옳은 것인지 생각해 볼 기회를 송두리째 앗아가기도 합니다. 최근 페이스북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페이스북 저널리즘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요. 과연 우리는 보고 싶은 뉴스와 꼭 봐야 하는 뉴스 중에 어떤 것을 더 많이 접하고 있을까요? 지식인답게 본인이 접한 정보가 진실이 맞을지 한 번 더 의심해보는 습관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면접에서 뻔뻔해지는 그날까지 시사 펀!